너무한 거 아닌가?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해서 한번 오늘 이벤트 업데이트까지 20분 정도 남았는데 한번 스킵해.
응?
아.
응? 요! 요! 요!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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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억대 억대 뭐야? 뭐야? 도대체 뭔데? 왜 그런데? I'm too.
아니 근데 얘는 솔직히 스킬 있을만한데 얘는
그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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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
바람을 모아가지고 이 날카로운 칼을
그니까.
아유 죽어야 이씨.
솔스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야.
어.
그럴 수 있지. 사람이 살다 보면 임마 씨발 너그 서장이란 마 씨발 씨바까 씨발 씨발바 씨바견아.
아니야. 야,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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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소, 소.
어이 축하해.
아니,
아 축하해 축하해
아니 그냥 푸시해가지고 부속 갔는데 바로 야 피스가
축하해. 친구야 축하해.
야.